이제 처음으로 둘이서 사는 apartment에 가고 있어요. 여기는 밤에 돌아다녀도 되게 안전한 지역이거든요. 그렇게 그냥 걷고 있어요. 짠. 아, 길거리에 노숙자? 이런 사람도 없고 되게 깨끗해요. 로스코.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A lot of times the lot would be like the lot size would be so big, so the owner would just build on half of it, and they would build one house, but they owned the other side, and then or it's not.
돼지김치찜을 만들고 있는데, 맛있는데? 이렇게 발밑에서 자고 있어요. 그루밍을 하고 있어요. 로스코는. 당근 피클과 그 버섯 오믈렛. 청소할 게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정리하고 그러고 있어요 지금. 네. 아유, 레알 거꾸로에서 팔고 있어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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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ty, hi.
Select your desired keys.
일단 새로 이사를 하면 이렇게 new key를 복제를 합니다. 같이 쓰기 위해서.
Please select your form of payment. Please insert tap.
이 안에서
Thank you for your payment.
키가 막 움직여요.
Would you like an electronic receipt?
이렇게 키를 꽂으면 키를 복사하는 기계예요. 완전 좋아요. 두 번째 키를 복사 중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많이 성장하는 것 같아요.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는 제 또래들은 분명 그런 저희의 지금 후드지로 제가 입고.
이제 자기 자리야. 여기는 이렇게 candle을 아라도의 회덮밥이랑 장어덮밥. 필즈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서 멀리서 왔어요. 커피.
그다음에 아이스 민트 모히또 커피. 이게 먹고 싶었어요. 이건 뭐야? Honey Haze랑 아이스 민트 모히또 커피.